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동반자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성남과 인접한 광주 목현동의 신축빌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축빌라 2개 동 16세대로 1층은 넓은 테라스가 있고 4층은 실내 천장이 높은 고야 형태의 주거공간입니다. 분양면적 37평형에 실면적 29평형으로 방 3개와 욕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성남과 가장 인접한 목현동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이배재터널 개통으로 성남까지 자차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2분 거리에 있어서 성남 모란과 잠실 그리고 양재를 수시로 운행하는 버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겠고요. 탄벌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고 식자재 마트, 병원, 은행 등 각종 편의시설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어서 주거생활이 편한 현장입니다. 완전 평지에 있어서 도보 이동하기에 편리하겠고요. 앞뒤 건물 막힘이 없고 거실 배치도 남향으로 돼 있어서 집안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공동현관으로 들어가면 CCTV 설치 채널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4층까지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벽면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 설치된 신발장이 있어서 외출할 때 한 번 더 용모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수납장 안에 공간도 넉넉해서 활용도가 좋은 현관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모던한 인테리어 거실로 채광이 좋아 집안 분위기가 밝고 환합니다. 아트월은 대리석 재질로 시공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도 4인용 정도는 충분히 배치 가능한 거실입니다. 다용도실이 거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일러가 있고 세탁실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벽면에는 냉장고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있고 식탁이 설치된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상부장 수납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하부장 공간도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3구 가스레인지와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 주방 환기창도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침실 가구 배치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안방 안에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욕실창이 있어서 환기와 습기 배출에 아주 효과적인 욕실입니다. 맞은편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싱글 침대나 책상 등을 배치하기 충분한 크기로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은 방입니다. 현관 쪽에 있는 세 번째 중간방입니다. 밝고 환한 방으로 가구 배치하기 적당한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1층 세대는 이 통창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로 갈 수 있는데요. 아직 공사 전이라 자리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크고 넓게 테라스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관 옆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양변기 옆에 청소용 샤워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레인 샤워기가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목현동의 신축빌라를 보셨고요. 다음 화면에서 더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빌라에 대한 문의사항이나 현장 투어 신청은 전화만 주시면 바로 상담 가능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집 마련의 동반자 장동혁 부장이었습니다.